반갑습니다. 똥개입니다. 형들, 여기는 갈도입니다. 갈도. 우리 마누라가 먹고 싶다는 돌돔, 뭐 이런 큰 돌돔은 아니지만은 벤치 돌돔 이제 좀 작은 것들이죠. 자, 그 친구들을 잡으러 제가 갈도에 나와봤습니다. 이맘때쯤이면은 저 갈도에 돌돔이 벤치들이 좀 많이 붙는다고, 많이 잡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얼굴은 항상 보는 게 벤치 아니겠습니까? 네? 지금 시간은 4시 50분입니다. 4시 50분. 도착은 2시 좀 넘어서 했어요. 바다 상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두워서 카메라를 켜지는 못하고, 자, 조류가 어떻게 가나, 파도는 어떠냐, 막 이런 걸 좀 확인해 가면서, 자, 상황을 한번 싹 훑어봤다고. 한 1시간 안에 동이 터서 밝아질 것 같아요. 조금 있다가 뵙겠습니다. 자, 밝아지게 보입니까? 여기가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. 오늘의 포인트. 즐긴다, 그죠? 제가 카메라를 켜기 전에 낚시를 하고 있었거든. 와, 마 진짜 카메라를 켤 수밖에 없다. 켤 수밖에 없어. 자, 일단은 참돔 한 마리 올라왔고, 오늘 대상어종이 뭡니까? 벤치 아닙니까? 크릴에 입질이 없어가지고 참게지렁이를 달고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고마 싹 하는데 쪽 하고 들고 가더라고. 자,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런 시간 아니거든. 빨리 쪼아야 됩니다. 빨리. 와, 제가 지금 이것저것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지금 이 타이밍인 것 같아서 최대한 일단 열심히 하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낚시 참게지렁이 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, 뭐야? 와, 따야마 던지자마자 씨. 야, 좋다. 야, 이거 뭐 채비가 깔아앉기도 전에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. 와, 또 이거 돌돔 맞나? 우와, 터지다. 우와, 와, 오랜만에 해서 제가 감을 잃었습니다. 아, 미쳤다. 미쳤다. <laughs> 목줄이 약하진 않았어요. 약하진 않았고 여에 쓸려서 터졌습니다. 와, 위에서 바로 물었는데? 야, 지금 뭐 얘기할 시간이 없다. 얘기할 시간이 없어. 형들, 내가 이렇게 행복하길 바란 건 아닐 텐데, 그죠? 자, 지금은 크릴 아닙니다. 혼무시였습니다. 혼무시. 어휴, 마음 급하다, 씨. 참게지렁이에 물었으니까 돌돔일 확률이 되게 큽니다. 그리고 째는 게 계속 쭉 쬐던 게 아니란 말이지.
아, 입질 시원하네. 자, 형들, 뭐 큰 거 가고 나니까 마음이 조금 다시 안정적이졌습니다. 제가 언제부터 이렇게 연타로 잡았다고 마음을 급하게 먹고, 어? 내가 언제부터 그랬다고? 해상어종은 벤치이기 때문에 손님 고기가 또 부시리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1.75호대 낚싯대에 3호줄을 감고 목줄이 2.5호, 그리고 제로찌에 조수후키 물리고, 목줄은 한 3m가량, 중간에 비뽕돌 하나 물리고 긴 꼬리바늘 7호 크릴하고 호무시를 준비했는데 크릴에는 그닥 반응이 없었어요. 제가 비뽕돌을 물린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반탄류가 생각보다 세요. 조류 자체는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여기 반탄류가 세기 때문에 쥐포도 물려봤는데 채비가 잘 안 가라앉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무겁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비뽕돌로 바꾸고 나서 참돔도 잡고 벤치도 잡고 방금 큰 입질도 받고, 밑밥은 발 앞에만 주겠습니다. 조류가 뻗어나가진 않고 요 반탄류에 맞춰서 자, 요 근처에서만 싹 흘러가게 튕겨 나가게끔. 됐다. 그렇게 나오라 할 때는 안 나오던 감성돔, 대물 감성돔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좋됐다. 아, 솔째. 야, 솔째 떨어졌다. 큰일 났다. 씨, 밑밥 쳐야 되는데. 아, 일단 그 나중에 생각하고. 아, 씨. 별 수 없습니다. 이거 없으면 이 몸으로. 아, 참 가지가지 한다 진짜. 씨. 지금 5시 40분이거든요. 아직 낚시할 시간 엄청 많이 남았는데 조류가 우측으로 갈 때 그대로 쭉 흘려주는 게 아니고 제가 조금 잡고 있었어요. 미끼가 놀 수 있도록 무작정 흘려보내는 게 아니고 뒷줄을 계속 잡고 있었거든. 그러니까 막 찌가 자물자물 하더만은 훅 들어가길래 이게 전형적인 딱 감성돔 입질이었어요. 내가 이게 벤치가 아닌 것 같은데 싶었는데 감성돔일 줄은 내가 상상도 못했네. 계속 잡고 있으면 채비가 뜨잖아요. 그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 조금씩 풀어주면서 흘렸는데 멀리 가면은 고마 다시 감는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하겠습니다. 멀리 가봐야 뭐 부시리 말고 더 있겠습니까? 돌돔은 발 앞에 있다. 헤헤이, 아, 놓노. 어쭈 울고 있네. 어허, 또 놓네.
그렇지. 사사사사사, 이 잡은갑다, 씨. 에헤이, 참말로, 씨. 너무 쬐깨나다. 자, 대상어 나온다, 대상어 나와. 아, 땀 보이죠, 땀. 와, 더워라. 해도 짜라실 안 뜬데 말 덥노.
2,000 years later.
먼저, 아이씨, 안 잠갔네. 기존에 제로찌 채비를 빼고 반유동으로 해보겠습니다. 반유동으로. 고부력 반유동이 아닌 저부력 반유동으로. 3B 정도가 좋겠네요. 3B. 뽕돌을 한 2B 정도로 물리고 참갯지렁이를 물리면은 한 3B 정도 부력이 되지 않을까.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채비에 계속 끌어당겨도 그 수심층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지금은 계속 밖으로 조류가 뻗어나가기 때문에 조류가 저렇게 밖으로 뻗어나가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벤치 낚시는 헛방이라고 생각합니다. 갯바위 밑에 발 앞에 붙여야지 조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. 요 2주 동안 비가 계속 왔거든요. 뭐 다들 아시죠? 지금 전국이 장마라 뭐 낚시하시는 분들 낚시도 못 가고 힘드실 텐데 오랜만에 비가 그치자마자 나왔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갯바위 컨디션 지기 줍니다. 와, 냄새 하나도 없고 너무 깨끗하다. 너무 좋다, 낚시하기. 자, 낚시 이어가 보겠습니다. 아유, 잘 있네, 이네 새끼들. 어? <laughs> 와, 형들. 이 사람이 또 자물자물하더라. 내가 벤치 잡으러 왔는데, 와, 이 뭐고? 와, 따야. 감시 나오라 할 때는 그래 안 나오더만은, 야, 따 이거 어쩌다 이거, 씨. 야, 형들.
<laughs> 참. 우와. <laughs> 요 후킹 내고 봐라, 후킹. 와, 미쳤구나. 오늘 되는 날이구나. 어? <laughs> 형들, 갈도 와가지고 인생 감시 잡았다. 여름에. <laughs> 드디어 이 감시 잡아봤나 소리 하면은 잡아봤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 태양이 오늘따라 너무 좋구만. 어? 자, 형들. 와, 이 무슨 일이고. 요 뒤쪽 편에서 낚시를 하다가 입질이 없어서 좀 반대쪽으로 조금 대충 던지면서 놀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이 뭐고 이거? 어? 긴꼬리 아이가 긴꼬리. 갈도에서 4대돔을 제가 클리어했습니다. 이런 날이 있나? 어? <laughs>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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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그렇게 큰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그래도, 아, 어, 랄랄랄랄. 야, 오늘 막 평생 잡을 고기 막 다 잡는다 그냥. 어? <laughs> 남은 시간 혼자 사부자 사부자 고기 더 있으면은 잡고 아니면은 절도하고, 어? 나가서 뵙겠습니다. 아, 근데 오늘 조과입니다. 오늘 조과 제가 다 잡았습니다. 4대돔, 감성돔, 참돔, 긴꼬리 뱅에돔, 돌돔. 뭐 돌돔이라기 좀 그렇지만은 솔직히 이게 제 인생고기 아니겠습니까? 아, 여름 감시긴 하지만은 저는 이걸 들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. 제가 오자 잡으면은 진짜 멋있게 놓아주고 싶었거든요. 근데 오늘 그 소원을 풉니다. 나 준다고. 야, 고맙다. 으이자. 오. 자도 산란 끝나고 힘들 거 아닙니까? 자, 보니까 꽃게 생각 많이 나더라고. 어? 아, 오늘 뿌듯하다, 뿌듯해.